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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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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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이장대성 이신여 방화사겁설란지 견문첨내 일년간 이익인천 무량사 보아이심 명정내. 원멸 사생육도 법계유정 다겁생내 제업장 아금참회 개수레 원죄 제장 실소제 세세상해 보살도 원멸 사생육도 법계유정 다겁생내 제업장 아금참회 개수레 원죄 제장 실소제 세세상해 보살도 원멸 사생육도 법계유정 다겁생내 제업장 아금참회 개수레 원죄 제장 실소제 세세상해 보살도 원이차 공덕 보급어 일체아중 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불도.
거룩하신 제불 보살님과 지장보살님께 저희는 오늘도 이렇게 두 손 모으고 정성껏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사유수 무등신 청경심, 서설은 등 우리 네 불자들은 어김없이 오늘도 정법사 여러 신도님들을 대표해서 이렇게 정성껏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경자년 우란분절을 맞이해서 백중기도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가족의 영가님들이 모두 왕생극락하기를 바라는 마음과 동시에 우리 기도를 드리고 있는 여러 사람들과 주변의 모든 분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공덕으로 언제나 건강하고 마음이 편안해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발원하면서 또한 대자 대비하신 제불보살님과 대원본존인 지장보살님께서 저희들의 이 발언을 들어주시옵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백일 기도를 드리고 있는 와일드 브래드포드, 신설경, 서동현, 최진환, 박윌리엄, 이기선, 권주아, 양숙자, 김영길, 홍지연, 권수연, 디온 휴주, 박용일, 에샤 휴주, 박영일, 유영주, 박준호, 신은지, 이민숙, 이소유, 김용준, 김광수, 김부경, 이명관, 이안나, 이충일, 김소연, 김영기, 남광우, 최유희, 남가희, 이상호, 정미희, 이한나, 백영웅, 백장군, 김현정, 장지원, 권준봉, 심은영, 서영준, 민병림, 장세원, 장세현, 김홍기 등 여러 불자들도 다 같이 제불보살님과 대원본존 지장보살님의 자비하신 가호력으로 모두가 언제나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는 일들이 뜻처럼 이루어지게 되도록 저희들도 발원하오며 또한 제불보살님께서도 가피력을 내려주시옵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이 새벽에 우리들은 합장하고 정갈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